저는 이제 모태신앙으로 계속 교회 생활은 성실하게 해왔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은혜를 받으면서 생활을 했지만 약간 좀 쉬고 싶다 하는 투정 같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사를 오게 됐고, 오자마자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맞닥뜨리면서 온라인 예배를 계속 드려왔는데 영적인 지침이 조금 오더라고요. 2년 동안 저희 가족끼리 어떻게든 버티면서 살아왔던 느낌? 그래서 공동체에 빨리 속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사실은 절실했었고, 나에게도 좀 그 영적 멘토 같은 언니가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의 이제 목장을 갔더니 7명의 목장 언니들이 생긴 거예요. 그냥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을 그냥 막내 종알거림 같이 생각하시고 같이 문제 해결해주고 그냥 들어주고 좀 영적으로 지쳤던 상태를 위로해주기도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목장 식구들을 만난 것 같아요. 사실은 저의 어려움이나 고민 같은 부분을 밖에서 오픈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이게 얘기라는 게 되게 돌고 돌고, 그리고 하나의 얘기를 통해서 나의 인생을 판단하기도 하고 가족들을 판단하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많아서 제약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교회 안에서 나눌 때는 어려운 거, 힘든 거 이런 부분을 놓고 같이 기도하고 말씀이 바탕이 돼서 나눔을 하니까 하고 와서도 아, 은혜로웠어. 아니면 하길 잘했어. 내가 한 이유가 있었네. 응답과 감동의 순간들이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저희가 이제 성경 필사를 시작했어요. 각자 받은 묵상의 내용들, 기도 제목들 간단하게 해서 매일 이제 단톡방에 올리는데, 묵상하고 느끼는 부분이 다 다른데 이것도 참 말씀의 이 묘미를 또 느끼게 되고, 그런 걸 통해서 매일매일 좀 기대가 되고 또 도전도 받고 격려도 되고 그런 은혜 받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건 정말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다. 근데 그건 이 은혜와 맛을 본 사람들만이 점점 알아가는 것 같거든요. 그냥 혼자 예배의 자리, 내가 혼자 열심히 경건생활을 하는 건 그냥 모나지 않은 단단한 벽돌 하나 같아요. 근데 공동체를 통해서 벽돌이 다 쌓이다 보면 믿음의 그 철옹성 같은 요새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나만 영적 생활이 아니라 공동체가 주는 유익을 같이 가야 좀 더 정말 견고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관계에 있어서 좀 주저하시는 분들, 그래서 목장을 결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목장 탐방을 해서 내가 맞다 하는 목장에 속할 수 있다. 저 또한 두 번째 목장 탐방을 통해서 지금의 목장을 만났거든요. 이미 하나님은 그 과정까지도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 믿으시고 나오시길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목장교회 오셔서 함께 깊은 은혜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